지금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거든요, 곡괭이를. 야, 근데 이거 무게가 장난 아닌데? 이거는 체력 좋고 좀 몸무게가 좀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는데? 이게 지금 철근, 19mm 철근으로 지금 이렇게 뾰족하게 팩을 만든 건데요. 이걸 먼저 한번 한마로 박아보고, 그리고 이제 이걸 캐보겠습니다. 어휴. 야, 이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. 제가 한마 잘하는 건 아닌데. 어휴, 호빵 질렀네, 호빵. 여기도 지금 재활용 골재가 깔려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작물 안 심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트랙터 보관하고 돌리는 자리라 공투하고 저 트랙터가 자꾸 밟은 자리예요, 여기가. 그래가지고 지금 땅이 좀 딱딱해요. 그래서 지금 딱딱한 쪽으로 좀 선정해서 이렇게 좀 박아본 건데, 일단은 한마도 잘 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팩을 먼저 박아본 거고요. 곡괭이질해서 다시 이제 캐보겠습니다, 지금. 와, 좋다. 그래, 이런 게 곡괭이지. 이 정도 찍어야. 우와! 딱 두 번만에 캤습니다. 두 번 만에. 두 번 만에 캤어요, 지금. 야, 이거 한번 찍으니까 한 200mm씩 들어가는데? 자, 세 번만 다시 또 박았어요. 세 번만 이걸 다시 한번 캐볼게요. 어휴. 우와, 우와, 우와. 야, 곡괭이가 얼마나 깊이 들어갔으면? 야, 지금 이만큼 흙이 막, 힘들어, 씨. 곡괭이가 얼마나 깊이 들어갔어, 봐, 이게. 흙이 지금 이만큼. 일단은, 성능 만족합니다. 야, 이것도 일하기 힘드네. 숨차네.